백석실천신학대학원 AT 총동문회 6대 회장으로 취임하시는 우리 회장님과 임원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여기를 보니까 1대, 2대, 또 3대, 4대, 5대까지 오면서 6대 오늘 이렇게 취임을 하게 되셨는데 2016년도에 8월 달에 여기서 우리 봉담중앙교회 4층에서 우리 이선 원장님 중심에서 우리 1기, 2기 임원들이 모여서 총동문회가 시작하는 것이 발족되었습니다. 그래서 9월 1일 날, 2016년 9월 1일 날 1대 총동문회가 취임식이 되면서 시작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때 참 어려운 때에 시작을 했고 만들어졌는데 지금 6대까지 오면서 아타 총동문회가 잘 체계 있게 아름답게 여기까지 온 줄 믿습니다. 또 한 번에 우리는 지금 어려운 시대에 목회를 하고 있고 동문회를 우리가 이끌어갈 때에 우리 회장님, 우리 임원진들께서 진정으로 어려운 이 동문들을 위해서, 어려운 동문회를 위해서 헌신해 주시는 그러한 이 일을 맡으셨기에 그 일을 감당하시고 잘하시리라 믿고 축하를 드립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축하할 것은 정말로 남이 할 수 없는 그런 자리에서 남이 할 수 없는 그런 주님의 일을 잘 감당할 때에 앞으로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이끌어주시고 복을 주시는 그러한 또한 동문회장이 되고 동문회가 될 줄 믿습니다. 에티 총동문회를 위해 헌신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기회를, 충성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에 축하를 드리고 잘 감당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